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저장하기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, 포항시 북구의 노적봉이라는 어, 삼겹살, 그러니까 고깃집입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일반 삼겹살이랑 그 다음에 돼지갈비, 목살, 뭐 대패, 항정살, 가브리살, 굉장히 또 많은 어, 메뉴, 황제갈비살, 어, 이런 식으로 이 현지인 분들은 한 번 오면 계속 단골이 되는 그런 찐 숨은 맛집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장사를 하신 가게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정말 부탁부탁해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저장하기 꾹 눌러주십시오. 요 주변에 혹시 살고 있으신 분들은 아, 나 저기 아는데, 나 옛날에 가봤었는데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 번 더 재방문 한번 해보십시오, 여러분들. 요즘 워낙 많은 뭐 고깃집이 생기고 있긴 하지만 정말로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손질을 다 하는 가게입니다, 여러분들. 다른 데서 뭐 사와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우리 사장님께서 정말로 고기 부위별로 다 직접 손질을 하는 가게이기 때문에 정말로 믿고 먹을 수 있는 어, 그런 가게입니다. 말이 많죠, 여러분들. 말 많은 것도 싫어할 텐데 긴 말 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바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자, 삼겹. 자, 삼겹살 올립니다. 어우, 좋아요. 사운드 좋아요. 아, 금방 익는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목살. 와, 두께가 어마어마해. 와, 이거지, 이거지. 그 다음에 요 소시지 올리고 대파 살짝 옆에서 구워주고, 그 다음 버섯, 버섯도 좀 구워주고. 와, 아, 이게 숯불이라서 참 좋아요, 여러분들. 숯불이라서 고기가 금방 익잖아. 좋다. 가까이서 네, 여러분들, 아, 불이 너무 좋아가지고 금세 다 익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정말로 이 동네에서는 정말 유명한 업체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갑니다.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본연의 그맛 느껴볼게요. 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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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우, 고소해. 어우, 담백. 음. 고소하고 담백하고, 어, 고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. 음, 음. 요 파절이 있거든요. 파절이랑, 음, 같이 요렇게 알죠, 여러분들? 요렇게 딱 싸서, 음, 음, 맛있어. 음. 그리고 이 가게에 와야만 먹을 수 있는 거, 요거 여러분들 고추, 고추 장아찌, 요거를 같이 겉들여 가지고 바로 한 입에. 와, 음, 와, 이거 고추 미쳤다. 너무 맛있어. 음, 음. 자, 그렇다면 과연 삼겹살은 진짜 너무 맛있어. 이 목살이 어떨지 나 궁금합니다. 목살. 어, 제발 맛있어라, 목살. 와, 음. 보통 목살 하면은 약간 퍽퍽하다, 좀 질기다 이런 게 있잖아요, 여러분들. 하나도 없어. 겁나 부드러워요. 응. 입에서 녹아버리는데? 와, 근데 이 고추, 이 장아찌가, 와, 이 가게의 무기다. 와, 이거는 계속씩 계속 더 달라고 할 것 같은데? 어. 와. 음. 와, 미쳤네. 음. 삼겹살 하나 올리고, 목살 하나 올리고, 요 고추장아찌 올리고, 아, 여러분들 한 입 하십시오.
음. 와. 음. 미쳤네. 아, 여러분 대박. 너무 맛있어요. 어, 그리고 반찬 하나하나 하나가 다 직접 하시는 것 같아. 음, 너무 깔끔해 그냥. 음, 막 그런 데 있잖아요, 여러분. 고깃집 가는데 약간 오래됐고 약간 어, 이거 좀 그렇, 예, 그런 데 있잖아요, 여러분. 제가 말 안 해도. 근데 다 신선합니다, 여러분들. 재료 자체들이 딱 입에 들어갔을 때 야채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굉장히 신선합니다. 좋아요, 그래서. 음, 음, 음. 와, 미쳤네. 음. 와, 이, 와. 여러분들, 요, 요 가게가 백 그램 기준 만 원이라고 치면 돼, 만 원이라고. 음. 그러니까 이제 소중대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거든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소짜리가 이제 사백 그램에 사만 천 원, 여러분들. 만 원이야, 만 원. 일 인분에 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괜찮지? 요즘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 삼겹살 그렇게 하잖아요. 아, 고기 너무 괜찮다. 그리고 가게 규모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단체 회식, 행사 이런 거 있으시면 아, 무조건 난 여기. 음. 와, 이렇게 또 여러분들 포항에 또 숨은 맛집 하나 찾았다. 음. 와, 포항 분들은 저 한 번만 믿고 와보세요, 여러분들. 맨날 검색해서 가지 마시고 직접 먹어본 사람 얘기를 들으세요. 저 가게 얘기 안 할게요, 여러분들. 맛없으면 댓글 남기세요. 진짜로 맛있어요. 음. 바로 한 입에 가까이서. 음. 음. 와, 이 집의 무기. 와. 와. 음. 와, 부모님 모시고 꼭 와보세요. 음. 바로 한 입에. 음. 이 타이밍에 이 가게 또 대표 돼지갈비 갑니다. 와.
여러분들 요 소스에 딱 찍어가지고 음, 음, 음. 여러분들 갈비 또 이 집의 또 시그니처 다 익었습니다. 자, 갈비도 또 소스에 딱 찍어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와, 그냥 뭐 여러분들 뭐 할 말이 없다. 음. 그 노래 있잖아, 할 말이 없네. 약간 그 노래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진짜로 지금 계속 손님이 들어오고 있어요. 진짜 여기 현지 분들은 계속 오는 거야. 와, 갈비 딱 싸서 와, 진짜 부드럽다. 음. 와, 음. 주문하시면 바로 요쪽에 이제 정육 코너가 있어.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바로 주문 즉시 바로 썹니다. 어, 뭘 냉동해 놓거나 그게 아니라 고기만큼은 진심이신 것 같아. 음, 진짜로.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봐봐요. 맛있다. 음. 막 가장해서 얘기 안 할게요. 맛있습니다. 음. 그냥 돈이 안 아까워. 음. 나이스다. 요거 요거 요러 가지고 와, 이거 이거 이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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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들, 아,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 또 혼자 와가지고 삼겹살, 목살, 돼지갈비까지 호큰 어, 흡입했습니다. 어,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말 길게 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 뭐 포항 북구 쪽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로 어, 제 영상 보시고 이 노적봉 한 번만 와보십시오. 여러분들 손님분들한테 정말로 진정성 있게 어, 베푸는 가게인 것 같고 지금 현재도 많은 분들이 어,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정말 여기는 현지 맛집입니다. 그래서 보통 한 번 먹고 맛있으니까 소개도 해주고 그렇게 계속 장사를 해온 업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단 한 번도 어디 알리거나 하지 않은 그런 업체예요. 그래서 제가 정말 부탁해서 또 이렇게 좀 촬영 한번 하자고 해서 이렇게 또 했는데요. 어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어, 포항에 이렇게 또 숨은 맛집 하나 찾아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자랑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어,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진짜 여러분들 그냥 뭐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아니면 회식, 어, 가게 정말 크거든요.
주차도 그냥 앞에 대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어, 앞에 대면 될 것 같아서, 아니면 뒤쪽에 또 주차가, 주차장이 있다고 하거든요, 여러분들. 금액 여러분들 착한 가격입니다. 이 정도면 어, 절대 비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여나 단체 부분은 사전에 예약문의 꼭 하시기 어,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아무쪼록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어, 너무나 행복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